핵심 문장만 콕 집은 key sentence. 자, 본문 첫 번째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내용은 알다시피 자, PPL, 자, Product Placement라고 하는 간접 광고죠. 그것에 대한 찬성, 반대, debate하는 내용이었는데요. 미리 좀 말씀드리면 이번 단원에 서술형, 문장 변환으로 출제할 만한 문법적인 요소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미리 얘기하면 지각 사역 동사의 수동태. 말이 좀 어렵네요. 지각 사역 동사의 수동태. 자, 그 다음 우리가 이제 여러 차례 사실은 했었던 도치구문, 이런 문법적인 요소와 내용적으로 자, 찬성하는 그런 논거, 자신의 주장하는 근거들, 그다음 반대하는 논거, 자신의 주장 근거들을 서술형 문제로도 출제할 수 있는 내용도 좀 길고 정리할 것도 많은 단원이니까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자, 출발 한번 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moderator, 이제 중재자 혹은 사회자. 여기서 뭐 사회자 정도로 번역하면 되겠죠. Welcome to the high school debate show에 온 걸 환영합니다. Today's debate topic, 자, 오늘 토론 주제는요, 바로 is product placement. 우리가 얘기하는 PPL, 간접 광고를 얘기하는 거고요. The resolution, 자, 처음부터 단어 조심해야 되겠죠. 이 resolution이란 단어는요, 뭐 해결이란 뜻도 되고요. 그다음에 어떤 새 결심 이런 뜻도 되는데 여기서는 자, 논제, 자, 이번 어, 어떤 토론 주제, 이걸 영어로 resolution이라고 또 표현을 합니다. 단어 알아두세요. 자, 이번 토론 주제 논제는요, 바로 어, product placement, 자, 간접 광고는 should be banned. 자, 금지되어져야 한다. 여기 수동 걸려 있는 거 주의하시고요. 왜냐하면 간접 광고가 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렇죠. banned. 금지하는 게 아니라 간접 광고가 금지되는 거니까. 자, from television shows, 우리가 말하는 TV 쇼에서 금지되어야 한다입니다. 자, for your information. 자, 당신의 정보를 위해서 자, 혹시나 모를까봐 알려주는 거죠. 피피엘이라는 건요, is a form, 어떤 형태인데요. Advertising, 아하, 뭔가 광고의 한 형태입니다. 자, 근데 그게 어떤 거냐면 involves, 포함하는데요. Inserting products, 이게 이제 포인트죠. 내용적인 거. Inserting product. 자, 제품들을 inserting, 삽입, 살짝 넣어놓는 거죠. In movies, 영화라거나 or TV programs. 자, TV 프로그램이에요. 이제 with the intention, 어떤 의도와 함께인데 뭐 하는 의도냐면 바로 내용적인 거 promoting the product or brands. 아, 그 제품이나 혹은 그 브랜드를 promoting, 홍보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아, 이 안에 살짝 집어넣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의를 내려줬고요. 마지막 부분 갑니다. 자, while 하면서 요거는 이제 우리 본문에 한 두 차례 정도 나오는데요.
자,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고 하면 보통은 아이엔지나 자, 피피로 출발을 해야 되는데 그래놓고 뒤에 이제 blah blah 나오고 컴마 찍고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게 일반적인 모습이죠. 자, 근데 의미를 분명하게 해주고 싶을 때는 이 앞에 접속사가 생략되지 않은 채로, 일반적으로는 분사구문에서 접속사를 생략을 해주는데 생략하지 않은 채로 얘를 남겨둔 채로 분사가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아이엔지냐 피피냐 물어보면 똑같아요. 얘가 어, 수식하는 대상, 자, 이 분사구문의 대상이 뒤에 나와 있는 주어니까 이 주어를 끄집어다가 이 주어가 하는 거면 ing, 이 주어가 된 거면 피피. 여기 같은 경우도 자, 뒤에 나와 있는 주어가 바로 피피엘입니다. 그럼 여기 앞에 생략된 것도 피피엘이니까 피피엘이 입증한 게 아니라 입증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피피, proven이 정답이고 굳이 이 앞에 생략된 게 뭐니라고 물어본다면 여기 it is가 생략이 돼 있다 정도로, 즉 우리가 분사구문에서 피피로 출발을 하면 앞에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말 딱 들었을 때 선생님, 저 지금 이게 무슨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자, 그런 느낌이 들면 바로 포마 분사구문 확인해 보시고 십 분짜리, 십오 분짜리 강의 딱 집중해서 듣고 나면 아, 이런 거였구나 하고 또 알게 될 겁니다. 그럼 다시 여기 생략된 건 it is이고요. 본문 뒤에 가면 한 번 더 나옵니다. 자, 자, 그것이 입증이 되었지만 to be an effective way, 뭔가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자, 뭐 하는 바로 to advertise products. 자, 제품들을 광고하는 뭔가 최고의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게 입증이 된 반면에, 이때 while은 뭐 반면에, 그런 반면, 그런 한편, 자, 피피엘은 has 가지고 있는데 단어 하나 조심할까요? pros and cons, 이게 그렇죠. 찬반 양론이라는 뜻이죠. 자, 찬반 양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stirring, 자, 뭔가를 이렇게 불러 일으키고 휘젓는 거죠. stirring argument, 자, 논쟁을 불러 일으킵니다. over, 자, 뭔가에 관해서 관한 어떤 논쟁인데요. Whether or not 뭐인지 아닌지에 대한 논쟁입니다. 바로 it should be kept under control. 자, 그게 통제되어야 하는지 아닌지에 관한 그러한 아하 그러한 음, 것에 관한 논쟁을 불러 일으킵니다. 인데 문법이 또 걸려 있어요. 이게 또 무슨 문법이냐면요. 바로 이렇게 의문사 다음에 주어 should가 이렇게 이어지게 되면요. 주어가 뭐뭐 해야 하는지인데 이걸 또 간결하게 의문사 to부정사로 바꿔 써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 예를 이건 바로 들어줄게요. 좀 지울게요. 자, 필기 좀 해놓고요. 예를 좀 바로 들어드릴게요. 자, 예를 바로 들어드리면 어떤 거냐면, 자, I don't know. 자, 나는 모르겠다. I don't know. 모르겠다. Where I should go. 자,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나는 모르겠다. 자, 이게 소위 말하는 뭐 간접 의문문이라는 건데 여기 where I should 부분을요. 잘 보세요. Where to로 바꿔도 돼요. 잘 보면 의미가 똑같거든요. 보세요. I don't know. 모르겠다. Where I should go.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다시 I don't know where to go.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떤가요? 밑에 쪽이 조금 더 간결하죠? 그래서 위쪽, 아래쪽, 위쪽, 아래쪽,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서로 호환이 가능하다 보니까 요걸 또 이렇게 서술형 문제로 빈칸 밑줄 수를 딱 주고 한번 바꿔보세요 하고 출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whether or not it should be, 여기 있는 it should 이 부분을 뭐로 바꿔도 되는 거예요. 바로 여기서 했던 것처럼 그냥 to부정사로 되나요? 그래서 whether or not, or not은 이제 붙어도 되고 떨어져도 되고 uh, be kept 이렇게 바꿔도 똑같은 의미가 되는 겁니다. 바꿀 수 있겠죠? 연습해 보시고 쉬운 문장 하나 보여드렸으니까 의미는 똑같아요. 됐나요? 오케이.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번 본문이 좀 만만치가 않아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천천히 다시 번역. 다시 번역합니다. 자, 다시 처음부터. 자, 뭐인 반면, 그게 입증이 된 반면, 자, 뭔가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게 뭐하는 바로 광, 어떤 제품을 광고하는 그런 반면에 피피엘은 자, 찬반 양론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서 분사가 ing 좀 꼈고요. 어떤 논쟁을 불러 일으킵니다. 자, 여기서 argument도 사실 단어 조심해야 되는 게요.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어떤 논쟁이란 뜻도 있는데 두 번째, 자, 어떤 논쟁의 근거, 그래서 논거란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논쟁인데 뒤에 가면 또 논거로도 쓰여요. 자, 계속 갑니다. 어떤 논, 논쟁을 불러일으키는데 바로 크게 아 뭔가 아, be kept, 뭔가 유지되어야 하는가, under control, 통제하에 있어져야 하는가, 수동 걸려있는 거 조심하시고요. 통제하에 있어져야 하는가에 관한 그러한 어, 어떤 논쟁거리가 있습니다. Now, 자, 이제 we will hear the main argument. 자, 우리 이제 주된 그런 논거들을 여기서 뒤에 argument가 논거죠. 논거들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양쪽에 있어서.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인 자, 뭔가 반대하는 쪽과 그다음 찬성하는 쪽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계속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